안녕하세요. 반짝 기린이에요. 오늘 소개할 곳은 신라호텔에 위치한 프렌치 레스토랑 콘티넨탈입니다. 이십삼 층에 위치해 있어서 멋진 뷰를 볼 수 있습니다. 예약은 보통 한두 달 전에 하면 주말 런치로 할 수 있는데 예약할 때 일부러 창가 쪽 자리로 예약했어요. 음식도 좋지만 정말 뷰 맛집이거든요. 위치는 장충동입니다. 런치는 쓰리 코스, 포 코스, 파이브 코스가 있습니다. 차이는 에피타이저 개수예요. 저는 고민하다가 쓰리 코스로 주문했습니다. 지난번에 파이브 코스를 먹었는데 너무 과한 느낌이어서요. 에피타이저는 자몽 젤리와 프리세 샐러드를 곁들인 제철 생선 세비체, 메인은 제철 채소를 곁들인 호주산 쇠고기 갈비 비프 부르기뇽을 선택했어요. 콘티넨탈이 정말 사진 찍기 좋더라고요. 음식이 나오기 전 예쁜 사진들을 찍을 수 있었습니다. 기념일이나 특별한 날 가기 좋은 곳이에요. 식전빵입니다. 두 개 다 맛있고 클래식한 빵이었습니다. 버터는 무염과 가염 모두 제공됩니다. 버터는 무염이 더 맛있었어요. 가염은 조금 짜게 느껴졌습니다. 웰컴 디시입니다. 식사하기 전 입맛을 돋울 수 있는 환영 음식이에요. 가운데는 참치 뱃살을 이용해 만든 타르트 요리입니다. 달콤한 양파를 이용해 만든 콩소메 젤리를 굳혔습니다. 콩소메는 육류, 야채를 삶아낸 물을 헝겊에 걸러낸 맑은 수프입니다. 위에는 와사비 크림입니다. 짭조름한 참치 맛으로 깔끔한 마무리감이 좋았습니다. 오른쪽은 옥수수를 이용해서 만든 튀김 요리 크로켓입니다. 밑은 옥수수 퓨레가 있고 위에는 블랙 트러플이 슬라이스해서 올려져 있습니다. 부드러운 맛입니다.
왼쪽은 푸아그라 무스 요리입니다. 가운데는 달콤한 젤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푸아그라가 들어갔는데 뭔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싱가포르에서 먹었던 요리가 생각날 정도로 강한 맛입니다. 위쪽은 토마토를 이용해서 만든 주스 요리입니다. 입가심으로 드시면 됩니다. 상큼한 식전주로 깔끔한 마무리였습니다. 거품이 토마토 맛인데 굉장히 상큼한 칵테일 느낌이더라고요. 물론 무알콜입니다. 에피타이저는 자몽 젤리와 프리셋 샐러드를 곁들인 제철 생선 세비체입니다. 광어와 연어를 이용한 세비체입니다. 세비체는 페루 전통 음식 중 하나로 익히지 않은 생선살이나 새우살에 해초, 양파 등을 넣고 레몬에 절여 먹는 요리입니다. 왼쪽에는 샐러드, 위쪽에는 달콤하게 같이 드실 수 있는 자몽 젤리입니다. 건강하고 깔끔한 맛입니다. 그런데 저는 쿠스쿠스를 주문하는 걸 추천합니다. 같이 방문한 어머니는 쿠스쿠스, 라따뚜이, 머스타드 소스의 민어 파피요트를 주문했어요. 민어의 부드러운 소스인데 훨씬 맛있었습니다. 같이 나온 빵은 방금 오븐에서 구워져서 나온 브리오슈 식빵입니다. 버터가 가득 든 빵인데 부드럽고 잘 찢어집니다. 메인은 제철 채소를 곁들인 호주산 쇠고기 갈비 비프 부르기뇽입니다. 약간 한국 갈비찜 같은데 촉촉하고 너무 맛있었습니다. 결대로 찢어져서 마치 장조림 같기도 합니다. 소스는 프랑스 부르고뉴 지역에서 부르고뉴 와인을 넣어서 만든 소스입니다. 일단 소스가 달짝지근하니 맛있고 레드와인과 잘 어울릴 맛입니다. 간간한데 옆 야채와 함께 먹으니 환상 조합이었습니다. 고기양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먹다 보니 조금 느끼해서 샐러드가 더 있었으면 좋겠다 싶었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입니다. 진하고 스모키한 맛으로 참 맛있었습니다. 디저트는 제주 애플망고를 넣어 만든 머랭 케이크입니다. 머랭한 망고를 이용해 만든 아이스크림을 채워서 준비했습니다. 드실 때 숟가락으로 머랭을 부셔서 망고와 같이 드시면 됩니다. 사각사각한 망고와 부드러운 아이스크림의 조합으로 완벽한 디저트 조합입니다. 머랭을 깨면 아이스크림이 있는데 망고 아이스크림이 단순 망고가 아닌 망고 과일을 으깨 만든 느낌입니다. 실제로 으깨진 않았지만 진득하고 진한 망고의 맛입니다. 망고 샤베트 같은 느낌인데 안에 과즙도 들어있어서 더욱 풍부합니다. 고소한 견과류가 있어 씹는 맛도 있습니다. 밑에 애플망고는 달달해서 그 자체로 정말 맛있었습니다. 먹을수록 맛있는 맛입니다. 다과입니다. 약간 슈 같은 느낌으로 한입거리로 좋습니다. 그런데 앞 디저트가 너무 맛있어서 약간 실망스러웠습니다. 마지막으로 야외에서 사진까지 찍고 나왔어요. Happiness from Food! 오늘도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